예맥아트센터는 1963년 설립되어 1995년 폐교된 왕산초등학교 목계 분교를 강릉문화원이 2009년에 매입해서 문화예술 체험교육시설로 조성한 복합문화공간입니다. 예맥이란 말은 강릉의 옛 지명이기도 하며 저희는 이제 예술과 문화의 맥을 잇자라는 슬로건을 추구하고자 지어진 이름인데요. 교육시설과 숙박시설, 체험시설, 휴게시설 등으로 조성되어 누구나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이번 사업을 통해 강릉의 새로운 문화 관광 벨트로 조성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